고소공포증이 좀 심했었을 때는 요 잘 건너지도 못했었는데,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자, 그 극복했지 않습니까? 이제 1년 늦은 우체통.
아, 혼자 찍어야지, 독사진을.
잠만요. 앞에 다른 분들이 비치가지고 제가 앞을 못 비추고 있는데, 요가 스카이워크 다리입니다, 여러분. 스카이워크 다리라고 이쪽인데, 옛날에는 여러분 약간의 그 발에 짚신을 신고 건넜어야 됐거든요. 근데 이제는 통유리로 돼갖고, 통유리를 걸어도 되기는 돼. 여기는 이제 유리로 돼 있거든요. 예, 요즘은 덮신 신고 안 가요, 누나. 옛날에 누나 덮신 신고 갔다니까. 예, 요 창호입니다. 날씨도 좋고. 자, 옛날에는 고소공포증이 좀 있어갖고, 동상 못 봤습니다, 예. 영원아, 5, 6도는 아직도 덮신 신더라. 그러고 카메라 삼각대 안 되대. 엊그저께 어머니도 오시다가 가시는데, 예, 누나 유리입니다.
요가 저도연륙교. 요거는 콰이강의 다리. 제가 앞에 사람이 있어갖고 제가 안 찍었을 수도 있어요. 누나도 저 못 지나돼 있었다니까 처음에. 진화대도 옛날에 요런 데만 진화돼 있었는데 이리 밟고, 어? 하도 그 하다 보니까는 이제는 겁이 없어졌어. 좋다. 날씨도 좋고. 출렁다리 누나 출렁다리 많이 지나대 보시지 겁이 없으십니다. 이거 방탄유리야. 이씨. 아직 한 발 남았다. 아직 한 발 남았다. 커피숍은 제가 요 가거든요. 저기 끄트머리 커피숍도 햇살이 딱 잘 들어오고 참 좋은데 볕이 뜨시고. 저 요 커피숍 말고 요 뒤에 커피숍 가거든요. 플레이스? 작은 빌님 반갑습니다. 요 밤에 오면 이쁘지. 불도 쫙 해갖고. 근데 제가 밤에 올 일이 없어가지고.